질문 몇 개를 들고 나왔는데, 태권도를 어느 정도 하다 보면은 외부에서 많은 질문들이 들어옵니다. 저 같은 경우 타과 학생들이 만나서 듣는 얘기로 태권도 학과세요? 그러면 아, 그럼 텀블링 잘하시겠네요. 혹은 다리찢기 잘하시겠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하지만 근본적으로 저희는 태권도 선수지 체조 선수가 아니거든요. 어, 태권도 하는 사람들이 비전공자로부터 듣는 여러 이야기가 있어요. 대부분 편견이나 고정관념에서 비롯된 질문이나 이야기를 많이 다뤘는데, 그 첫 질문이 한 네 가지 정도로 추려볼까 합니다. 네, 첫 번째는 태권도는 초등학생 운동이 아닌가요? 라는 질문이었는데, 자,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어, 부모님의 권유나 친구 따라서 많이 갔었던 추억의 장소들이 있잖아요. 네, 그 중에 하나가 태권도장인데, 결론적으로는 태권도는 초등학생 운동이 아니고 어, 전연령의 스포츠이기 때문에 남녀노소 상관없이 어, 스포츠로 하는 현재로서는 성인 태권도장이나 전문반이 활성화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거고, 어, 아마 초등학교 때 잠깐 했다가 중고, 중고등학교 때 진학을 하면서 태권도가 점점 할 필요성이 떨어지고 학업에 대해서 더 열중하겠다는 이유로 대부분 그만두는 이유가 많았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런 이유로 인해서 어, 그런 인식이 이제 곧 구체화되게 되면서 어, 태권도는 초등학생까지만 하게 되고 누가 그 이상 하려고 하겠어 라는 인식이 어, 만들어낸 현실인 것 같습니다. 는 태권도는 실전성이 없지 않나요? 어, 아니요. 어, 그렇지 않죠. 이렇게 말하면은 몇몇 사람들이 따지려들 겁니다. 그럼 몸통 막기로 몸통을 실전에서 막을 수 있냐? 품새에 얼굴 막기로 얼굴을 막아낼 수 있냐? 검을 들고 무기를 들고 싸우는 상대한테 어떻게 대항해서 싸우겠냐? 이런 여러 가지 질문들이 있는데, 하지만 반론을 하면은 태권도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고요. 대개는 시범, 품새, 겨루기, 겨룸새, 격파, 호신술 등이 있는데, 이런 여러 종목을 수련을 하면서 몸에 익혀서 실전성과 그리고 호신술을 결합한다면 실전에서도 얼마든지 활용 가능한 게 태권도의 실전성이라 보고 있습니다. 어, 이런 태권도의 실전성에 관한 의견이 어, 여러 석사 논문을 통해서 검증된 바도 있고요. 그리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태권도의 실전성을 바탕으로 하는 수련을 하는 이동희 태권도가 유명하죠. 어, 거기 인터넷을 검색해보면 알 수 있겠지만 직접 수련하시는 영상을 보면은 아마 납득하기는 쉬울 겁니다. 아, 태권도가 이 정도로 실전성 있는 무술이었구나 라는 걸 다시금 알게 되는 참고 자료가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태권도는 도장에서 배우는 예술 아닌가요? 어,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태권도가 가장 큰 틀 안에서 볼 때 무도라는 개념에서 조금 더 나아가서 예술적 가치를 더한다면은 어, 무도가 아닌 무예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즉 음, 태권도가 어떤 춤과 노래 그리고 연극 등이 합쳐져서 하나의 작품을 만들 수 있고, 그리고 또 어떤 이야기나 시나리오 등을 통해서 어, 뮤지컬 같은 것을 만들 수도 있고, 실제로는 <clears throat> 케이팝을 태권도와 결합한 엔터테인먼트 유명하죠. 케이타이거즈가 있고요. 어, 삼일절이나 광복절이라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역사적인 날에 태권, 대표적인 태권도 무술이 그에 맞는 뜻깊은 공연을 하면은 그것만으로도 이미 사람들의 눈길을 끌기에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태권도장의 태권도는 더 이상의 품새나 발차기만 하는 일반적인 상식에 그치지 않는다는 것을 어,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계속해서 태권도는 발전해 나가고 있다는 것을, 번째는 제 마지막으로 가장 베스트인 질문을 꼽는, 꼽았는데, 네 번째가 태권도랑 다른 무술이 싸우면은 누가 이기나요? 네, 이런 거는 참 민감한 질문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에는 태권도 말고도 여러 무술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태권도, 합기도, 검도, 유도, 복싱, 택견, 주짓수 등이 있는데, 그런데 이런 무술들이 실제로 싸워서 무술의 우위를 가리는 게 과연 의미가 있나 싶습니다. 음, 무술마다 그 무술만의 가치와 높은 경지가 있기 마련이고, 이 무술을 다른 사람으로부터 나를 보호하는 데 사용돼야지 누군가를 해치는 데 사용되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기본적으로 무도인들은 이런 생각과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각자의 스타일과 어, 가치관 그리고 무술의 그 길이 각기 다르기 때문에 이 질문에 대해서는 각각 다른 무술의 입장에서 볼 때 당연히 민감한 질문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도 태권도와 다른 무술이 상대성을 겨뤄본다는 의견에 제 생각을 말한다면 그래도 태권도가 우위에 있지 않을까.
어이가 없네.
아직까지 어떤 무술과 무술이 가장 세다, 우위에 있다, 혹은 너가 더 강력한 무술이다 는 입증하거나 밝혀진 바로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각 무술 자칫 이런 질문이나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어, 더 유치한 싸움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 되도록이면은 그런 질문은 삼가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대신 그런 질문 대신에 응원과 격려가 그 사람의 무술과 모두의 정신을 더 강하게 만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